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. 금일 늦은 시간 잠을 안 자고 아직도 눈알이 말똥말똥한 박다민 어린이 때문에 주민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박다민 어린이는 일과 자체가 하루 종일 노는 일뿐이기에 어서 빨리 코자를 하고 내일 일찍 일어나 또 놀면 되기에 어서 빨리 코자를 하여야 합니다. 박다민 어린이가 아직 안 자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내 가족과 이웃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어서 빨리 박다민 어린이는 코자하여야 합니다. 다시 한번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. 금일 늦은 시간 잠을 안 자고 아직도 눈알이 말똥말똥한 박다민 어린이 때문에 주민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박다민 어린이는 일과 자체가 하루 종일 노는 일뿐이기에 어서 빨리 코자를 하고 내일 일찍 일어나 또 놀면 되기에 어서 빨리 코자를 하여야 합니다. 박다민 어린이가 아직 안 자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내 가족과 이웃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어서 빨리 박다민 어린이는 코자하여야 합니다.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.